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잔존 통증, 류마티스 관절염의 잔존 통증, 남아있는 잔여 통증. 그러니까 염증 수치가 정상이 된 후에도 통증이 남아있는 경우, 또는 병원에서 관해 상태라고 진단을 받았는데도 통증이 남아있는 경우, 잔존 통증, 잔여 통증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게 실제적인 문제인가라는 내용을 다룬 논문인데, 내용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좀 설명을 드리면은, 관해 상태에 이르거나 또는 질병 활성도가 낮아진 이후에도 잔존 통증이 자주 관찰되는데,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에게서 이것은 비염증적인 문제, 염증이 아닌 상황에서의 통증 또는 중추신경의 감각 메커니즘에서 나타나는 건데요. 통증 과민, 중추 감작 상태가 이른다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이제 관해되기 전에 염증 상태가 높을 때 오랜 시간 류마티스 관절염의 통증을 반복적으로 이제 경험한 상태, 그러니까 통증이 오랫동안 지속된 상태에서 관해 상태가 되고 염증 수치가 낮아져도, 질병 활성도가 낮아져도 잔존 통증이 남아있게 된다는 거예요. 왜? 오랫동안 통증을 느끼다 보니까 반복적으로 통증 자극에 노출된 다음에 통증 역치가 바뀌고 더 강한 통증 반응이 초래되고 통증에 대한 어떤 민감도가 높아지는 거죠. 장기간의 류마티스 관절염 활성도 높은 상태로 류마티스 관절염이 오랫동안 있다 보면은 그때 그 기간 동안의 통증에 대한 몸의 중추신경의 기억으로 인해서 염증 상태가 정상이 되어도 관해가 된 이후에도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는 통증을 여전히 느낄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잔존 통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증 상태가 정상이 되어도 비염증성 상태에서 또 통증을 느끼게 된다. 또는 중추신경 감작에 의해서. 그러니까 정리하면요, 중추신경의 감작은 반복적인 신경에 대한 통증 자극에 대해서 뇌가 변화해서 반복적인 류마티스 관절염의 통증 자극에 의해서 뇌의 변화가 나타나서 관해 이후에도 통증을 느끼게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류마티스 관절염 염증 수치가 정상이 된데도 아프다고 하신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중추 감작에 대한 치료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변성된 뇌에 대해서 뇌가 변화된 상태를 원래대로 돌리는 치료, 잘못된 통증에 대한 신경의 기억을 원래 상태로 되돌리는 치료. 그러니까 염증을 조절한다고 통증이 없어지는 게 아닌 거예요. 이런 경우는 류마티스 관절염의 잔존 통증, 뇌의 변화가 나타났기 때문에 관해 이후에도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것이므로 뇌를 치료해야 된다. 신경을 치료해야 된다. 중추 감작 상태를 치료해야 된다. 중추신경계를 치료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만성적인 통증, 그리고 오랫동안 낫지 않는 통증, 섬유근육통 같은 경우도 오랫동안 만성화된 분들, 난치 상태 분들은 뇌와 심장, 그리고 중추신경을 치료한다고 말씀드렸죠. 그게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뇌의 변화, 오래된 통증으로 인한 뇌의 변화, 신경의 변화, 중추 감작 상태, 통증 과민 상태에 이른 몸을 원래대로 되돌리지 않으면 잔존 통증은 없어지지 않는다. 이상입니다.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